박정아, 배유나, 문정원, 유서연 선수가 오늘 경기도 선발 출장을 하고요. 정대영 선수, 임명옥 수비 자문 선수입니다.
네, 유서연 선수가 또 기회를 받았습니다.
양효진 선수가 리딩 블로킹을 따라가면서 블로킹에 성공을 했습니다. 초반에 현대건설이 분위기 괜찮은데요. 자, 대각적으로 받아올리는 현대건설 가운데 개인 시간차. 양팀 모두 외국인 선수가 없기 때문에 한 방에 좀 끝내지를 못하고 있는데, 자, 왼쪽 강타 득점의 유서연 선수예요.
아, 네. 지난 경기 유서연 선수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네,
물론 박정아 선수는 매 경기 지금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유서연 선수는 뭐 원포인트 서브 또는 수비 체인지였는
목적 서브를 넣고 있는데요. 문정원 볼을 살리고 있는 현대건설 마지막 3단 황민경이 넘겼고요. 반대편은 한국도로공사 시석공 연타패 있는데 유서연 선수가 굉장히 영리하게 플레이를 하는데요.
아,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그렇죠. 지금 공격수 2명을 가지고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정대영 선수를 미리 라이트 쪽으로 빼서 뒤쪽으로 뜨게 하고 양효진 선수가 분명히 정대영 선수를 견제를 하거든요.
네,
그 사이 유서연 선수에게 좋습니다.
그렇네요. V리그 3년째니까 비교적 신인급의 선수인데 유서연의 서브 득점!
아, 들어왔어요.
자, 지난 경기에 이어서 오늘 경기도 분위기를 지켜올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유서연 선수가 들어오면 수비가 촘촘해집니다. 하지만 수비뿐만이 아니고 이제 공격까지 더 옵션이 생긴 격이 되기 때문에 코트에 큰 바람을, 큰 활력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유서연 선수는 현대건설전에만 서브 2득점을 넣고 있습니다. 보강을 하고 지난 컵대회 경기 때 이길 때는 또 김주향 선수가 잘했거든요.
그렇죠?
서브 득점!
아, 서브 득점이네요.
연속 에이스의 유서연 선수예요.
그러니까 한쪽에서 힘들어지다 보면 분명히 다른 선수들까지 이게 전염이라고 하죠.
그러니까요.
흔들리면은 분위기가 굉장히 다운되기 때문에 지금 강한 서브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경기에서 개인 최다 22득점 연속 득점의 서브에이스!
아, 서브 득점이에요.
유서연 선수가 한 자리 서브 3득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일단 선수들이, 현대건설 선수들이 좀 마음을 냉정하게 좀 잡아줘야 됩니다.
그렇네요. 시즌 개막 이후에 아직까지 이기지를 못한 수원 현대건설.
네.
홈에서 연패 탈출이 아주 아직까지 서브 득점은 없습니다. 자, 김주향이 서브 받아올리는 한국도로공사 터치아웃 됐습니다.
아, 네.
유서연 선수 득점하면서 16대 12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 하혜진 선수와 유서연 선수. 오늘 경기 유서연도 5득점을 기록했고 서브 3득점을 하고 있는데 이 띄웠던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언제든지 투입이 가능한 선수고 또 일단 준비가 돼 있어야 본인도 들어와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백업이 괜찮은 도로공사거든요.
네,
준비는 항상 해줘.
그러니까요. 공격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서브 좋아요.
묵직하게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 자, 볼이 약간 짧아요.
아, 지금 도로공사의 최고 득점은 유서연 선수가 지금 7득점에 공격 성공률이 50%가 넘습니다.
직선타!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효희 세터가 베테랑 세터가 들어가면서 박정아 선수가 지금 성공률이
그럴 때는 황연주 쪽으로 목적 서브를 넣고 있기 때문에 좀 리시브가 흔들렸다면은 지금 김주향 선수는 받아주면서 첫 번째 서브 득점이 나왔어요.
네.
자, 이번엔 유서연 쪽으로 강타!
나이스 블로킹이죠?
가로막기 득점!
일단 과감한 건 굉장히 좋았는데 때리는 타이밍도 정확했고 때리는 타이밍이 정확하다면 블로킹하는 선수들도 타이밍 맞추기 편하다는 것을 인지를 해주고 있어야 됩니다.
네. 직선 쪽이 아니고 대각 쪽으로 자신. 자, 블로킹 바운드 유효 블로킹이 됐습니다. 자, 백에 속공 오른쪽
아, 수비 좋아요.
유서연의 수비 분위기를 뺏어오면서 6대2.
워낙 다양한 곳에서 공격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양효진 선수가 라이트 쪽을 블로킹하러 가려다가 런닝 스텝.
박정아의 강서브. 자, 리시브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양효진 쪽으로 좀 공격이 안 가고 있어요. 두 명밖에 뜹니다.
아, 네.
직선타.
저는 지난 경기 때 경기 중계를 하면서 이 유서연 선수가 알레나 선수가 앞에 있는데 굉장히 맞춰 때리기보다는 계속해서 과감하게 때려서 뚫어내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젊은 선수들의 패기가 느껴지는 그런 공격이었죠.
맞습니다. 네.
오늘 경기도 역시 유서연 선수가 아주 파이팅을 보여주면서 자, 계속 서브를 넣고 있는 김주향 선수입니다. 김주향의 서브. 자, 리시브는 잘 줬습니다. 왼쪽 스파이크! 깨끗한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유서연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점수 8대4로 테크니컬 타임아웃을 정지훈 선수 아니겠습니까? 목적 서브 들어옵니다. C석공 약간 볼끝이 좋지 못했는데요.
<laughs> 네.
확실히 유서연 선수가 자신감이 생겼네요. 그런데
자, 네터치 범실이라는 판정이 있었고 네트를 건드린 게 아니다라는 이야기죠.
네.
네트가 아니고 그 옆에 묶어주는 줄을 건드렸다라고 선수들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군요.
블로커 네터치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선 본인들의 네터치가 아니란 이야기고요.
여기서 공 처리를 하고요.
내려왔는데 자, 그러나 마지막에 내려오면서 뭔가 이제 그물을 건드리긴 건드렸는데요.
네.
유서연 선수. 여러분들 보시고 있는 이 카메라가 저희가 그렇죠.
네, 여기서 내려와서 네.
마지막에 닿은 쪽이 이제 안테나 사이드 마크 안쪽인지 바깥쪽인지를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주 신중하게 지금 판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확인 결과 공격자 네터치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공격자가 그물을 건드린 걸로 유서연 선수가 이제 네터치를 한 걸로 판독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안테나 바깥쪽도 맞았고 약간 숙이면서 안쪽을 스치고 지나온 듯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점수는 6대8로 바뀌는 겁니다. 6대8, 이제 점수는 2점 차이가 됐습니다. 끌어올리는 김현전, 오른쪽 스파이크!
유서연 선수가 지금 거의 리베로급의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로 잘라 들어옵니다만 배유나 선수를 넘지를 못했어요.
아하, 네. 그렇습니다. 배유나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 앞으로 찾아 들어가듯이 코스를 굉장히 잘 잡아줬습니다.
점수 서브. 자, 리시브 짧아지면서 오픈이 돼요. 블로킹!
유서연 선수가 양효진 선수 앞에서는 매번 한 번씩 걸려주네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또 자신감 있게 양효진 쪽으로 볼을 때려요.
높거든요.
네.
<laughs>
사실 직선 쪽에 이다영 선수도 높이가 만만치 않은 높이였기 때문에 김종민 감독.
맞습니다.
서연아, 자, 어디다 때려? 어? 그 폼에서 스트레이트로 확 돌려가지고 블로킹 되고 이 블로킹을 이용할 줄 알아야 된다고. 야, 캐치 하나 해야 돼. 캐치 하나. 빨리 떠, 속공 빨리 떠. 어. 야, 해. 너!
김종민 감독이 유서연 선수에게 큰 질책은 하지 않았네요.
네, 우선 자신감 있게는 좋았는데 일단 뭐 유서연 선수가 10개 때리면은 양효진 선수가 뭐 100% 다 잡는다는 조건은 아니지만 그래도 웬만해서는 흔들릴 블로킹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석으로 때리면요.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그 폼에서 직선 쪽으로 좀 틀어치는 블로킹을 이용한 공격을 해주라는 주문이 나왔습니다.
네. 윙 스파이커로서 174cm이기 때문에 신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아, 브로커를 또 사이드 쪽, 대각 쪽을 좋아하는 양효진 선수였기 때문에 이효희가 이제 대각 쪽에 가 있었는데 가운데 길게 때렸던 양효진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15대 18. 자, 서브 들어왔죠? 자, 왼쪽 푸시페인트 황민경. 자, 연타로 우선 볼을 살리고 있습니다. 문정원의 공격. 이효희 왼쪽 강타. 자, 받아올리는 황민경. 황민경 연타. 자, 그대로 3단 넘기고 있는데요.
아하. <laughs>
득점 성공.
자, 어떻게 보면은 유서연 선수도 잘 달래서 욕심내지 않고 잘 때려줬는데 사실 이런 공이 강하진 않지만 받기 어려운 건 사실인데 놓쳐서는 안 되는 공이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하.
유서연의 서브는 길었고요. 서브 범실. 19대 22. 두 팀 모두 점수 4대 3. 양효진의 서브. 임명옥 블로킹 두 명이 뜹니다.
아, 네.
자, 직선 성공이에요.
<laughs> 맞고 나갔습니다.
유서연 선수의 득점.
네.
유서연 선수가 뭐 지난 경기 22득점, 오늘도 10득점을 넘겼고요.
현재까지는 가장 많은 득점을 해주고 있는 선수가 유서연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11득점을 기록하고 있네요. 11득점입니다. 박정원 쪽을 많이 활용을 하죠. 받아올리는 이다영 백토스 오른쪽. 자, 세팅이 됐습니다. 2단 연결 그리고 강타. 받아올리는 현대건설 왼쪽 스파이크.
박정아 시속공 성공.
아하. 이어갈 때 계속 뚝뚝 끊는 범실이 나오니까 맞습니다.
네. 자기 몫은 다 한 거예요. 네. 21대 17. 이번 시즌 3대0 승부는 오늘 경기가 처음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유서연 선수가 선정이 됐네요.
아하, 오늘 11득점을 해줬고 공격 성공률이 레프트 포지션으로 나왔는데 작은 신장인데도 불구하고 42%, 또 서브 3득점이 굉장히 오늘 분위기를 끌고 오는데 큰 역할을 해줬죠.
네. 아, 좋은데요. 이번 시즌 평균이 41.8%인데 40%가 넘는 공격 성공률로 오늘의 팡팡 플레이어가 됐습니다. 직접 조은지 아나운서가 만나주시죠.
드디어 활짝 피어났습니다. 한국도로공사 유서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직전 인생 경기도 그렇고요. 또 오늘도 그렇고요. 사실 상대적으로 조금은 신장이 작은 편이라 주눅이 들 법도 한데요. 어쩜 그렇게 과감하게 경기를 치를 수 있었을까요?
처음에는 많이 긴장됐는데 언니들이 신장이 작은 만큼 저는 스피드로 승부를 봐야 된다고 해가지고 효연이나 원정이나 스피드 있는 토스를 해줬기 때문에 제가 빨리 때려서 포인트를 많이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은 1세트에 서브에이스를 3득점이나 냈습니다. 원포인트 서버로 나설 때랑 또 이렇게 주전으로 스타팅으로 나설 때 매 경기에 개인 한 경기 최다 기록들을 경신하고 있는데요. 좀 마음가짐도 다를 것 같아요.
체인지로 들어오면 많이 더 긴장되고 미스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주전으로 뛰다 보니까 목적타를 구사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매 경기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유서연 선수입니다. SNS에 할 수 있다, 스스로 북돋아주기라고 써있던데요. 좀 어떤 의미인지도 궁금해요.
저는 학교 때부터 많이 긍정적인 걸 좋아해가지고요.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게 훨씬 좋으니까 제가 안 되더라도 긍정적으로 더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네, 프로 3년차 유서연 선수입니다. 두 경기 연속 선발로 나왔는데요. 앞으로 더 보여줄 게 많겠죠. 좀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은가요?
저희 팀에 용병이 들어온다면 저보다 공격력이 뛰어나서 제가 못 뛸 수도 있지만 안 될 때 제가 들어가가지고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더 활짝 피어나는 유서연 선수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유서연 선수 만나봤습니다.
유서연 선수가 인터뷰도 굉장히 야무지게 잘 하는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